알려드립니다. 긴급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프리티에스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이런 일은 처음이었어요. 그때 가족들과 가족여행으로 강원도를 갔었어요. 근데 지금 이거는 난로인데
말로 먹는다고요?
마마님한테 불이 났다고 뻥칠 거예요.
네.
그때 아침에 마마 몰카를 했었는데요. 거실에는 벽난로가 있었고요. 마마님한테 불이 났다고 몰카를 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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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엄마, 불났어. 엄마, 불났어.
이상한데 저거? 뭐라고요? 이상해 이상해 이상한데 좀 봐, 봐야 될 것 같은데?
불이 났다고?
응, 여기 여기 바로 보시.
아주 잠깐의 시간. 마마누이 대성공!
아침에 몰카를 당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날 저녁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어요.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어요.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어요. 스피커에서 사이렌이 울리면서 대피하라고 했어요.
알려드립니다. 긴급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마시고 계단을 이용하여 건물 밖으로 즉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저 진짜 긴급상황?
다 나가잖아.
애써 어디 봐도 뭐해?
아 진짜?
아, 나
진짜 그래?
모르니까 일단 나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까?
누가 누른 거 아니야? 일단 나가봐. 설마 이거를 장난으로 했겠어? 아 진짜 리얼이에요 지금? 어? 아니, 아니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 잠깐만.
리얼이에요?
아, 네, 화재는 아니고요. 저희 그 객실, 다른 객실에서 다른 층에서 이제 취사하시다가 연기가 환기가 너무 안 돼서 연기가 많이 나서. 화재가 아니에요? 네, 화재 아닙니다.
실제 불은 아니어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근데 마마님하고 프리티에스더가 엄청 놀랐어요. 아닌 것 같았어. 냄새도 안 나고. 잘했어, 그래. 프리티에스더 놀랐어요? 지금 이러, 이러고 지금. 자, 다시 들어갑니다.
프티분들도 불 조심하시고요. 불이 났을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시지 마시고 계단으로 가셔야 돼요.